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박희진입니다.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코로나가 다시 기승하고 있는 이 즈음에 우리 스마트폰 강의 들으시면서 무기력증과 우울증 타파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수업 시작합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러분들 요즘 유튜브 많이 보고 계시죠? 그래서 와이파이를 제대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스마트폰을 오랫동안 사용하셨으면서도 와이파이를 제대로 연결 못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와이파이를 제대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데이터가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인터넷을 보거나 카카오톡으로 톡을 주고받거나 유튜브 동영상을 보거나 은행 업무를 보거나 밴드 등의 글쓰기를 할 때는 다 데이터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공짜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는데 있어요. 어떻게? 무료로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은 와이파이입니다. 여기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물결 모양의 이 그림이 있죠. 이 그림이 와이파이 그림이에요. 그러면 데이터를 쓰긴 쓰는데 내 요금제, 그러니까 내 돈을 쓰고 있는 거는 이런 모양입니다. 막대 모양. 이게 뭐냐면은 데이터인데 내 요금제로 쓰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쉽게 얘기하면 와이파이는 공짜로, 무료로 쓰는 데이터, 데이터라고 되어 있는 거는 내 요금제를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와이파이는 켜 있을 때는 이렇게 불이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와이파이가 꺼져 있을 때는 회색빛이 돕니다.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삼성을 말하는 거고, LG가 폰의 경우에는 검고 와이파이 켜 있을 때는 완전 진한 검정색이고 꺼져 있을 때는 회색으로 돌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그 와이파이 요 그림 밑에 글자나 영자나 숫자가 적혀 있으면 연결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의문이 생길 거예요. 그렇죠? 킨 거하고 연결은 무슨 상관이냐고 물어보실 분 계시지요? 자, 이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텔레비전을 볼 때 플러그를 꼽았다고 해서 TV 화면이 활성화되는 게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연결이 되어 있어야만 와이파이가 연결된 거지 이렇게 불이 켜 있다고 해서 완벽한 연결은 아닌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돼 있을 때는 이렇게 회색빛이 돌고 아까 말한 것처럼 내 데이터, 내 요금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와이파이를 잘 연결해서 내 요금이 나가지 않도록 해야겠지요.
자, 그러면은 우리 스마트폰 이렇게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자세히 보시면은 조그맣게 아주 깨알만하게 그림들이 있어요. 그 그림 중에서 자세히 보시면 이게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는 와이파이가 가능한 상태예요. 와이파이가 가능하니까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인터넷이라던가 유튜브라던가 동영상, 카카오톡을 무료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 잘 주의하셔야 돼요. 와이파이 그림 옆에 느낌표 모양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있으면 와이파이가 잡혀는 있는데 불량인 상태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내 데이터를 쓰게 되기 때문에 내 요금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예 이 상단에 와이파이 그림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아예 와이파이가 잡혀있지도 않고 없기 때문에 내 데이터로 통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요금제가 발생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설명드린 거 휴대폰에서 한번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들도 휴대폰 한번 보세요. 자, 이게 제 휴대폰인데요. 여기에서 보게 되면 저 맨 위에 알림창을 내리면 돼요. 어디요? 여기 맨 위에 알림창 이렇게 내려볼게요. 이렇게 쭉 내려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어요? 요게 지금 내 휴대폰의 와이파이가 여기에 있는 거죠. 맨 첫 번째 있네요. 그리고 내 요금제에 돈을 내는 건 어디 있나요? 모바일 데이터라 그래서 양방향 화살표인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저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와이파이 그림 밑에 이렇게 숫자가 0자랑 숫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연결된 거예요. 연결. 여러분도 여러분 폰에서 내 와이파이가 어딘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런데 저는 배열 상태가 이렇게 돼서 있는 거지 어떤 분은 이렇게 약간 배열 상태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와이파이는 중요하기 때문에 거의 다 첫 번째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럼 다시 한번 화면을 볼게요. 자, 와이파이가 내 폰에서 어디 있는지 확인해 봤어요. 그쵸? 그러면 이번엔 이게 뭐냐면은 와이파이 종류예요. 와이파이 종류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개방형 와이파이, 폐쇄형 와이파이로 나뉘어요. 개방형 와이파이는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비밀번호 없이 자동으로 연결돼요. 이거는 주로 공공장소나 지하철 등에서 개방형 와이파이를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런데 폐쇄형 와이파이는 폐쇄형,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자물쇠 모양의 그림이 있죠. 이 그림이 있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연결을 해야 돼요.
이 폐쇄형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가정집이라던가 커피숍이라던가 복지관 등의 그런 곳에서 사용이 돼요. 자, 지금 와이파이 종류 두 가지 설명드렸죠. 개방형 와이파이, 그 다음에 폐쇄형 와이파이. 폐쇄형 와이파이는 비밀번호를 넣어야 된다. 그리고 와이파이로 데이터 통신을 하고 있다면은 와이파이 그림 옆에 양방향 화살표가 있어요. 통신이 잘 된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와이파이 그림 옆에 이렇게 느낌표가 하나 있는 거는 와이파이가 불량이기 때문에 내 요금제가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 와이파이를 쓰는 건지 아니면은 데이터를 쓰는 건지를 확인을 잘 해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모바일 데이터 와이파이 관계 설명 한번 드릴게요. 데이터 통신이라는 것은 인터넷, 유튜브, 동영상, 카카오톡 말씀드렸지요. 그런데 이게 제가 지금 와이파이와 모바일 데이터를 둘 다 켜져 있으면 와이파이로 데이터 통신을 해요. 다행이죠. 예. 그런데 나는 와이파이는 여기 이건 아예 안 켜놓고 모바일 데이터만 켜져 있다. 그러면 어떤다 그랬어요? 내 요금이 발생하죠. 또 반대로 나는 절대로 이거 모바일 데이터는 안 쓰고 와이파이만 쓸 거야. 그럼 와이파이만 켜져 있게 되면 와이파이가 안 되는 곳에서는 데이터 통신이 안 돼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인터넷도 안 되고 유튜브 동영상도 못 보고 카카오톡도 안 들어와요. 와이파이만 켜져 있고 그렇게 되어 있을 때는. 자, 그러면 와이파이를 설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키포인트지요. 잘 봅니다. 아까 알림창을 쭉 내려서 여기 와이파이 여기 그림 있는 이 부분을 2초간 길게 터치를 해요. 꾹 누르면은 와이파이 그 공유기 이름들이 이렇게 아래에 쭉 떠요. 그래서 내가 있는 공간에서 쓸 수 있는 공유기를 선택해서 누르게 되면 연결된 단어가 뜨게 되면 와이파이가 완벽하게 연결된 거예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가 있는 와이파이는 거기를 꾹 눌렀을 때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이렇게 자물쇠 모양 있죠? 그러면은 이거를 꾹 누르게 되면 비밀번호를 치라고 나와요. 그럼 우리 복지관 같은 경우에는 비밀번호가 벽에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커피숍 같은 경우도 비밀번호가 옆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여기다가 넣고 연결 누르면 와이파이가 연결되는 거예요. 자, 이것도 한번 실습 한번 해볼게요. 자, 폰들 한번 꺼내보세요. 자, 폰에 들어왔는데 비밀번호 와이파이를 연결하려면 여기 맨 위에서 이렇게 쓸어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내렸어요. 내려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여기를 이 와이파이 있는 곳을 꾹 누르면 여기 이렇게 가능한 것들이 뜨잖아요. 이게 뭐예요? 와이파이 공유기 이름들이죠. 그래서 여기를 꾹 누르게 되면 연결됨이라는 단어가 뜨게 되고, 보시는 것처럼 저도 자물쇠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한 비밀번호를 넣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셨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료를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나한테 맞는 공유기를 터치한 상태에서 비번 넣고 연결 눌렀어요. 자, 와이파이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스마트폰에서 무료로 데이터를 사용하려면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와이파이. 무료로 데이터를 쓰려면. 자, 그랬을 때 혹시 이렇게 모바일 데이터만 켜져 있으면 내 돈이 나가요. 내 요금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폐쇄형 와이파이, 이렇게 자물쇠가 있는 그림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비밀번호를 넣고 확인 눌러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 제일 좋은 점이 하나 있네요. 한번 연결된 와이파이는 같은 장소에서는 자동으로 연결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왔던 장소에 한번 연결해 놓으면 그 다음에 와서 연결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와이파이를 빠르고 쉽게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어디 가서 내 손으로 내가 와이파이를 제대로 연결하셔서 내 요금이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